자, 와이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남입니다. 현재 가격 만 팔천팔백오십 원으로 칠 점 구 퍼센트 상승 중인 상태지만 본격적으로 윗꼬리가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와이씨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현재 상승의 흐름을 가고 있지만 앞으로 주가 방향성은 과거처럼 이렇게 박스권을 토대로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그냥 들어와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긴 윗꼬리, 즉 변동성을 이제는 활용하셔야 될 때이다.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하셔야만 지금 현재 이 와이씨에서 수익을 극대화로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만 이렇게 장중에 주가가 흔들릴 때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교육을 포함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링크 손수 걸어둔 만큼 바로 들어오셔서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 대응 전략을 포함해 이러한 부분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하는 방인지 그냥 한 번만 들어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영상 설명글에 링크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